2025년 그씨름이 알고 싶다 고등학생 씨퀴즈 편에 지원해주신 대한민국 고등학생 씨름 선수들의 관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지원자의 열의, 진정성, 학교 승인, 부모님 승인을 토대로 공정하게 선발하였습니다.
저에 대한 걸 사람들한테도 알리고 싶었고 씨름에 대한 걸 사람들이 많이 알아줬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그씨름이 알고 싶다에 출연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씨름이 알고 싶다 씨퀴즈 편 고등학생 편에 정말 출연하고 싶었습니다. 그씨름이 알고 싶다 고등학생 편 씨퀴즈에 참여하고 싶었습니다.
세 번째 선발자 울산강남고등학교 마현서 선수입니다. 최종 출연자에게는 2025년 전국체전대회 종료 후 촬영 협의 위해 개별 연락드리겠습니다. 자녀의 출연을 허락해주신 부모님과 해당 학교 감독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